아이, 오늘 개시도 못했는데. 나도 죽겠어. 만만하게 난전이요. 노비! 하! 어디 멋대로 나를 노비로 부려보셔!
어허, 저놈.
내 그날로 머리통을 확 깨버릴 테니까! <laughs> 고마워서 고마워서 그런 거니 부담은 갖지 말고. 나중에 큰 부자 되면 내 거 갚죠. 아, 아 근데 왜 그딴 걸 그리십니까? 그 고고하고 폼나는 산수화나 신선들 같은 거 그리시지. 내 들배지기 솜씨 봤어? <laughs> 아, 오늘 완전 내 판이라니까요. 내 황소 타가지고 형님들한테 진 빚을 갚을 테니 꼭 지켜보시오. 작은 형님은 안 보이네? 아이, 그냥 얼굴 보면 주려고 만든 거요. 세 판만 더 이기면 되니까 꼼짝 말고 기다리세요.
보고 싶어. 네가 얼마나 아름다운지. 아, 조선 땅에서 네가 제일 아름다워. 가. 금방 따라갈게. 약속해. 무슨 일 있어도 꼭 따라갈게. 형님, 그애한테 무사해서 다행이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전해주시오. 너 때문이 아니야. 그게 다요? 그게 전부냐 말이오. 우린 아무 욕심 없어. 그저 평생 서로 바라보며 사는 걸로 족하오.